예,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아유, Nihilumbra. 대충 그거랑 연관있을 것 같은데, 이제 니힐리즘이 허무주의라는 뜻이죠. 예, 찾아본 거 아닙니다. 원래 알던 겁니다. <laughs> 일단은 설정에 들어가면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약간 올드한 버전, 이게 음원 버전. 저 올드한 버전을 드릴게요. 이게 제가 사실 처음 샀을 때 조금 해봤어요. 그 노트북만 있을 때 해봤었는데, 예, 그때 그래서 이제 노래가 너무 좋아서 이제 그 노래 파일을 그 가지고 가가지고 이제 막 부대에서 들었어요. 예, 말이 꼬이네. 이거를 내 기억으로 입대 전에 샀을 거야. 일단 뭐 시... 일단 새 아이디로 팠고요. 이 아이디가 세 개까지 할 수 있는데, 예, 저거 이미 해버려가지고 새 아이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공허. 초가스 나올 법하네. 지금 새벽이라서 시끄럽게 말을 못해요. 뿅!
You are born.
이 씨발 왈도 새끼. 이제 좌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입니다.
What are you?
어, 슬라임?
You shouldn't be alive.
Fuck.
You will never escape from this place.
이런 느낌 너무 좋아.
This is not a game.
제사의 벽 언급인가 이거?
Where are you going? You are part of this place.
아가리 닥쳐 미친년아.
Nothing can forsake the void.
오호.
You don't belong out there. You have escaped from the void. Now you are in the world.